서울 아산 청라병원 일지역을 대표하는
인천광역시는 이십구일 청라의료복합타운 착공식을 개최하며 서울 아산청라병원이 주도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의료복합 서비스타운 조성을 본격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착공식에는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을 비롯해 박승일 서울 아산병원장과 청라 메디폴리스 피에프브이의 주주사인 케이티앤지, 하나은행과 우미건설, 현대산업개발, 액트너랩과 하나자산신탁 등의 임원진들과 지역구 국회의원, 서구청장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미 추진되고 있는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문제, 또 제삼 연육교, 또 이곳에 스타필드 에스에스지 돔구장 등 많은 시설과 함께 이 지역이 새로운 문화와 관광과 의료의 복합 공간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서울아산 청라병원이 세계적인 의료복합타운으로 건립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지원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라의료복합타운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사업제안 공모를 통해 서울 아산병원 컨소시엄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본격 추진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건축허가 절차를 완료한 데 이어 이번 착공에 이르렀습니다. 서울 아산 청라병원은 청라국제도시 엠에프 일 블록의 구만 칠천사백오십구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지하 이 층, 지상 십구 층 높이의 약 팔백 병상 규모로 건립되며 오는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중증 전문 병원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중증 해외 환자와 인천 지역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암센터와 심장센터, 소화기센터와 척추관절센터 등 질환별 전문 진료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청라의료복합타운에는 서울 아산청라병원 외에도 한국과학기술원 연구소와 하버드 의대, 매사추세츠병원 연구소가 입주할 계획입니다. 또한 창업교육시설인 라이프사이언스 파크가 조성돼 의료 복합산업의 연구개발의 허브 기능을 수행하고 시니어 헬스케어 서비스를 갖춘 노인 복지시설도 함께 들어서 의료와 바이오 고령 친화산업 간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교육과 연구, 숙박 등 복합시설은 이천삼십 년까지 순차적으로 조성됩니다. 라이프사이언스 파크는 지하 삼 층에 지상 십사 층 규모로 건립되며 연구소 건물은 지하 일 층에 지상 구 층 규모로 조성돼 교육과 연구개발을 아우르는 핵심 거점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번 사업은 인천 시민의 건강권 향상은 물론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업제안서에 따르면 청라의료복합타운 조성으로 의사와 간호사, 연구인력 등 전문직을 포함해 약 오천 명의 직접 고용효과 외에 삼십 년 운영 기준 약 삼조 팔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됩니다.
적인 사업에 끝까지 책임 있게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은 의료서비스 산업은 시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복지이자 도시 경쟁력을 결정짓는 고부가가치 산업이라며 청라의료복합타운 착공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서울 아산병원이 글로벌 유수의 연구기관과 인천의 경쟁력을 바탕으로 미래형 글로벌 병원으로 더욱 성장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아, 오늘 또 아시겠습니다만 이 병원이 건립이 되는 것이 단순한 병원을 뛰어넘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의료의 하나의 새로운 어, 미래를 열어두는 그런 개념으로 건립이 된다는 데서 의미를 갖습니다. 아,
박승일 서울아산병원장은 서울아산병원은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의료 발전을 이끌며 글로벌 병원으로 자리매김해왔다며 암, 심장 장기 이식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중증 질환 치료 역량을 바탕으로 지역 의료기관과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발전하는 병원이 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아산청라병원은 서울아산병원이 오랜 시간 축적해온 진료, 교육, 연구 시스템을 기반으로 고난도 중증질환 치료를 책임지는 병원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인천 지역에서 타 지역으로 이동해야 했던 중증 환자들이 지역 내에서 더욱 안전하고.
한편 서울아산병원은 최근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세계 최고 병원 평가에서 세계 이십오 위에 올라 대한민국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임상 분야별 평가에서는 암 소화기 내분비 분야 세계 사 위를 비롯해 신경비뇨기 육 위, 정형외과 팔 위를 기록하며 총 여섯 개 분야가 세계 탑텐에 진입했습니다. 청라의료복합타운 착공으로 인천이 미래형 의료복합도시로 향하는 첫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서울 아산 청라병원을 중심으로 의료와 연구, 산업이 어우러지는 이 거점은 시민의 건강을 지키는 것을 넘어 글로벌 의료 경쟁력을 높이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유비에스 인천입니다.
Woori Broadcasting System, Incheon.